안녕하십니까, 장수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음경확대수술, 조루수술을 받으려는 분들이 각종 수상, 인증, 검증 이런 것들 중에서 어떤 것이 진짜 음경확대수술, 조루수술의 결과 및 집도의사의 수술 실력과 연관성이 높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결국은 안전하게 만족도 높은 결과를 원하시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각 병원들에서 홍보하는 내용들을 보면 병원이 어떤 기관으로부터 인증을 받았다, 어떤 언론에 보도가 되었다, 우수병원 우수의료진 수상을 했다, 수술법을 특허받았다, 수술법을 상표 등록했다 등등 있습니다. 문제는 이 수술법과 의료진을 누가 평가했느냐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선 언론 보도의 경우 저희 엘제이는 구십 차례 이상 언론에 보도가 되었고, 언론사의 우수의료진 또는 우수병원 수상을 사십여 차례 받았습니다. 현재 비뇨기과 남성의학을 통틀어 그 횟수가 독보적입니다. 다만 이 상들은 수술기법이나 의사로서의 실력을 의료 전문가가 평가한 내용이라기보다 비의료 전문가들이 선정한 것입니다. 수술 방법을 특허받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특허라는 것은 의료 전문가가 수술법 자체를 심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방법에 관해 누군가가 먼저 그것을 주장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특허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즉, 먼저 그것을 했다는 것만을 서류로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즉, 특허란 그 수술법의 의학적 타당성과 과학적 합리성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그 이름에 관해 순서를 확인하여 먼저 만들어낸 방법이나 물건이라는 것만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말도 안 되는 것을 특허로 내더라도 다른 사람이 먼저 등록한 것만 아니라면 특허를 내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미국 특허는 미국 내에서 먼저 한 것인지를 확인해 주는 것이고, 국내 특허는 국내에서 먼저 한 것인지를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상표권도 마찬가지인데 그 이름으로 다른 사람이 먼저 등록한 것이 없으니 그 상표를 먼저 주장한 것을 특허청에서 등록해 준다는 의미입니다. 저희도 포엠코 확대, 포엠코 음경확대술 등으로 이미 상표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특허 상표권은 수술 방법 자체가 의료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고 얼마나 합리적인지, 효과나 부작용이 어떤지 등은 아예 따지거나 거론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그 이름을 먼저 썼고 그 방법이 이미 다른 누군가가 먼저 한 것이 아니라는 것만을 증명해 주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수술법 자체가 얼마나 합리적이고 진일보한 것이며 실제 수술 결과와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의료적 가치가 있는 것인지는 누가 판단할까요? 그것은 의사들의 학술 모임인 학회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입니다. 수술 기법은 기자나 평론가, 특허 관련 변리사, 변호사 등이 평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술법과 같은 의료행위는 의료 전문가, 즉 의사들만이 알 수 있는 하나의 과학 분야입니다. 음경확대 수술은 비뇨기과 전문의가 대부분 검증하게 되며 일부 성형외과 의사들이 참여하기도 합니다. 이 의사들의 검증 모임이 바로 학회이며 그 중에서도 주로 세부 분과 학회를 통해 하나하나 검증되는 것입니다. 남성 비뇨기과의 세부 영역 중에서도 남성과학 andrology 분야에서 음경확대수술, 조루수술, 만곡증 교정수술 등이 검증되고 토론되며 발표가 이루어지면서 발전하는 것입니다. 세계 각국의 전문의들이 발표 신청을 하고 집행부 편집부에 의해 발표 연제와 발표자가 선정되고 학술대회 당시 여러 전문가들의 피드백이 이루어집니다. 세계적으로 볼 때 음경확대 수술 조루증 치료에 관한 발표와 검증이 가장 활발한 학회가 바로 세계 성기능학회 아이에스에스엠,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북미 성기능학회 에스엠에스엔에이입니다. 그 외에도 아태 성기능학회 에이피에스에스엠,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 미국 서부 비뇨기과 학회, 세계 성학회 와스, 유럽 성학회 이에프에스 등이 있습니다. 저희 엘제이비뇨기과는 이미 병원 관련, 수술 관련, 특허, 상표권 등은 모두 취득하였고 국내에서 타병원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많은 사십 회 이상의 언론사 최우수 의료진, 의료기관 수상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수술 결과와 만족도, 안전성과 관련된 수술 자체에 대한 평가는 모두 오십 차례 이상 발표한 국제학회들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 모두 포엠 코어 음경확대술과 조루증 치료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네 가지 획기적인 수술 기법들을 M 이니셜로 시작하는 수술 기법들을 개발하여 발표하였고, 의료 전문가들에 의해 선정 채택되고 본 의료진이 오십 차례 이상 해외에서 직접 발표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다층몽합 길이 연장술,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동종진피 생착 관련 연구들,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업그레이드 과정 등 실제 본원에서 주력하는 음경확대술, 조루수술과 관련된 집중적인 연구개발 발표 내용들입니다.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모두 모여 이 내용들에 관해 피드백을 해주고 호평해 주었습니다. 이런 국제학회 발표 검증 내용들은 모두 수술 만족도를 높이고 부작용을 없애며 보다 자연스러운 결과를 위한 엘제이 의료진이 개발한 수술 기법들입니다. 또한 수술 후 처치 과정이나 치료 과정에서의 변수들을 없애고 안전한 수술을 완성하기 위한 치료 기법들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까다로운 세계적인 전문가들은 바로 국제학회에서 이 수술법들을 평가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몇 년간 중단되었었지만 앞으로도 새로운 수술 기법과 그동안의 수술 데이터들에 관련된 검증을 국제성기능학회를 통해 진행하기로 이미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다른 진료에 한눈 팔지 않으면서 오로지 음경확대 수술, 조루 수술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해왔던 것을 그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국제성기능학회에서는 아무리 실험적인 성격이 강한 수술 관련 내용들이라도 어느 정도 의학적으로 합리성이 있다면 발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배부신경으로 감각을 껐다 켰다 하는 식의 과장된 주장은 전문가가 볼 때 말도 안 되는 것이므로 학회에서는 절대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비의료 전문가들인 기자, 변호사, 변리사, 환자들에게는 설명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지만 무척 걱정스러운 일입니다. 현재 국제학회의 전문가들이 음경확대 수술 관련하여 가지는 집중 관심사는 동종진피를 이용해서 얼마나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확대 효과를 내는지, 길이 연장 수술, 만곡증 교정 관련 수술 기법들, 그리고 귀두 주위 박리 과정, 보다 안전하게 진피를 생착시키는 방법 등에 관한 것입니다. 아직도 이런 세계적인 추세를 전혀 거스르고 불안전한 주사나 무조건 두꺼운 진피를 쓴다는 식의 광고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러 인증, 검증, 특허 등등 헷갈리는 병원 관련 홍보들 중에 진짜 수술의 결과와 수술법의 완성도 그리고 안정성을 검증하는 것은 국제학회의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의학적 검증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